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디아블로 사 일 점 일 점 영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패치 내용이 너무 많아 모든 부분을 다루지는 못했지만 최대한 핵심적인 내용만 골라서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재사용 대기 시간과 취약 피해와 극대화 피해 등 여러가지 피해 요소와 제감 요소가 대폭 감소되었습니다. 특히 원소술사를 생각해본다면 취약이 대단히 중요한 요소였는데요. 이 부분은 사십 퍼센트가 너프가 되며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피해도 약했고 몸도 약했던 원소술사가 다시 한번 저격을 당했습니다. 너프에 대한 개발자 의견은 취약과 제감에 의존하기보다는 다른 옵션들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생존, 피해 감소 위상의 효과도 대폭 감소되었는데요. 특히 불복의 위상이 거의 반토막이 나면서 근접 피해에서 딜을 하는 직업들의 생존이 상당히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응보의 위상과 착취자의 위상도 너프가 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부분이 너프가 되었지만 상향된 부분도 있었는데요. 여러가지 요소들을 통째로 상향시켜 주었습니다. 물리, 화염, 냉기, 번개 등등 엄청나게 많은 피해들이 증가가 되었죠. 다음으로는 너무 많은 버그 픽스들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너무 많아서 본문에 링크를 공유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게임 플레이 업데이트입니다. 이전에도 여러 번 공유드렸던 내용인데요. 릴리트의 제단을 잠금 해제하면 계정 전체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발견한 지역이 계정 전체에 적용이 되고요. 속삭임은 더 이상 보상으로 인장가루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용한 궤짝의 전리품 품질이 매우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 이 단계에 추가된 보너스가 있습니다. 보너스 규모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증가했고요. 괴물이 아이템을 십오 퍼센트 더 많이 떨어뜨리게 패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 삼 단계와 세계 사 단계는 괴물의 레벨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삼 단계에서는 플레이어의 레벨이 오십오 미만인 경우 몬스터 레벨은 오십오고요. 플레이어의 레벨이 오십육에서 육십인 경우 괴물의 레벨은 여전히 오십오라고 합니다. 하지만 플레이어 레벨이 육십일인 경우부터는 그 육십일에서 마이너스 오 레벨을 한 괴물의 레벨이 오십육이 된다고 합니다. 그 뒤로 플레이어의 레벨이 일이 오를 때마다 몬스터의 레벨도 같이 오르게 되고요. 최대 괴물의 레벨은 칠십까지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 단계 사 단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레이어의 레벨이 칠십오인 경우 몬스터의 레벨도 칠십오고요. 플레이어의 레벨이 칠십육에서 팔십인 경우 그때도 몬스터의 레벨은 칠십오라고 합니다. 플레이어의 레벨이 팔십일인 경우부터 몬스터의 레벨이 마이너스 오 레벨인 칠십육으로 변경이 된다고 하고요. 그러면 팔십이 레벨이 되면 자연스럽게 몬스터 레벨은 칠십칠 레벨이 되겠죠. 내 캐릭터 기준 마이너스 오 정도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경험치 부분인데요. 세계 단계 삼과 사에서 속삭임의 나무 완료 시 보상 경험치가 매우 증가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속삭임의 나무가 인기가 없었나봐요. 이번 시즌 일에서는 속삭임의 나무를 많이 활용하면 빠른 레벨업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부캐를 육성할 때 버스를 많이들 태우셨었는데요. 이 버스 시스템도 이번 패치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높은 레벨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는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 이것도 버스라면 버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신성 아이템의 레벨 제한이 육십으로 변경되었고 선조 아이템의 레벨 제한이 팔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오해의 영역이 존재하는데요. 선조 아이템을 팔십 레벨에 착용 가능한 것이 아닌 상한선이 생긴 것으로 백 레벨에 획득하는 아이템들의 착용 조건이 백 레벨이었던 것을 보완해 거래의 가치를 높여준 것으로 풀이됩니다. 직접 테스트해보니까 팔십 레벨이 아닌 선조 아이템들도 드랍이 되더라고요. 다음은 지옥 물결입니다. 지옥 물결 괴물은 플레이어보다 이 레벨이 아닌 삼 레벨 더 높아집니다. 수수께끼에 고통받는 선물 괴짝을 열 때 필요했던 잉걸불이 백칠십오 개에서 이백오십 개로 늘어납니다. 하지만 지옥물결 구역에서 상호작용 가능한 모든 물체가 적은 확률로 잉걸불을 떨어뜨린다고 하니 뭐 비슷한 속도로 먹지 않을까 싶지만서도 잉걸불을 칠십오 개나 더 먹어야 되니까 확실히 좀 번거로워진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번에 추가된 여섯 개의 고유 아이템과 일곱 개의 신규 전설 위상입니다. 고유 아이템들은 세계 사 단계에서 획득할 수 있으며 전설 위상은 모든 세계 단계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아발리온입니다. 모든 캐릭터가 사용이 가능하고 아이템 이름은 라이칸더의 창이라는 아이템인데요. 샤코와 같은 획득하기 쉽지 않은 우버 고유 지팡이로 모든 직업이 사용 가능하며 정예괴물 처치 시 십 초에서 이십 초간 무작위로 신단 효과를 획득한다고 합니다. 이 효과는 삼십 초에 한 번씩 발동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야만용사의 푸른 서슬입니다. 고유 도검이고요. 행운 적중으로 핵심 기술이 최대 이십 퍼센트 확률로 적들을 삼 초 동안 빙결시키고 영 점 칠오에서 일 점 오의 냉기 피해를 줍니다. 다음은 드루이드의 살점 분리자 고유한 손 철퇴고요. 쇠약의 포효와 피해 울부짖음이 주위에 중독된 적에게 영 점 오에서 일의 피해를 줍니다. 다음은 강령술사의 각성의 벽 고유 방패입니다. 행운 적중으로 뼈폭풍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뼈폭풍 밖에 있는 적을 적중시키면 최대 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그 위치에 추가 뼈폭풍이 생성됩니다. 활성화된 희생 보너스 하나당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추가로 생겨나는 뼈폭풍의 총 개수가 한 개 증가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도적의 수리뿌리입니다. 고유 활이고요. 관통사격으로 발사된 화살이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벽과 사물에서 튕겨나옵니다. 관통사격이 적을 뒤에서 명중시키면 삼 초 동안 취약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요 스킬은 약간 뼈창하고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요. 굉장히 떡상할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소술사의 마력의 눈입니다. 고유 마법봉이고요. 자원 소모 없이 순간이동 마법부여 효과를 얻습니다. 순간이동 마법부여를 사용해 피하면 무작위 위치로 순간이동합니다.
이 순간이동 마법 부여를 사용해서 피한다는 게 순간이동을 사용하면 무작위 위치로 순간이동을 한다는 건지 이건 좀 말이 안 되긴 하죠. 피해를 회피하면 아무 위치로나 순간이동을 한다는 그런 뜻이겠죠. 마력이 아이템은 획득하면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습니다. 이 신규 고유 아이템의 경우 푸른 서슬과 살점분리자 고유 아이템의 피해는 고정되어 있으며 위력에 따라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템 위력이 팔백이십인 경우 삼천삼백오십구에서 육천칠백십팔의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신규 전설위상 칠 종입니다. 신규 전설위상은 공용 두 개와 직업별로 하나씩 추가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용맹 보조 위상이고요. 주변 적이 다섯 명 이상일 때 이에서 사 초간 기절시킵니다. 이 효과는 이십 초에 한번 발동됩니다. 비겁자, 기동력 위상이고요. 감속되거나 오한을 느끼는 적에게 멀어질 때 이동속도가 이십에서 사십 증가합니다. 다음은 야만용사의 신규 전설 위상입니다. 선조의 돌진, 공격 위상이고요. 돌진이 네 명의 선조를 부릅니다. 선조들은 돌진해서 원래 피해의 오십에서 백 퍼센트만큼의 피해를 줍니다. 다음은 드루이드, 지하, 공격 위상입니다. 맹독덩쿨 사용 시 자신의 주위에 원 모양으로 산사태를 시전합니다. 대지기술이 중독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다음은 강령술사, 피투성이 깃털, 공격 위상이고요. 피해창이 피해 구슬을 소모하며 창을 만들어냅니다. 추가된 피해창은 원래 공격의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만큼의 피해를 주며 창에 맞지 않은 적을 우선적으로 공격합니다. 이건 약간 유도탄 같은 느낌인가봐요. 다음은 도적, 전염지점, 공격 위상입니다. 꿰뚫기를 세 번째 시전할 때마다 원래 위력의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만큼의 독주입된 기술로 발동됩니다. 다음은 원소술사, 타오르는 수호물 공격 위상입니다. 마나를 이백에서 백 소모하면 다음 화염벽이 자원 소모 없이 시전되고 날아오는 소형 투사체를 파괴한다고 합니다. 투사체를 막아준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캐릭터의 밸런스 패치 내용입니다. 야만용사는 제가 이번 프리시즌에는 육성해보지 못한 캐릭터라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 텐데요. 이번에 선조의 망치의 범위가 버그 픽스되며 피해가 많이 줄어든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발구르기의 분노 획득량이 이십오에서 사십으로 대폭 증가했고요. 결정타의 우두머리에 대한 피해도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강화된 파열 피해가 삼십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대략 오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나머지 부분은 조금씩 미비하게 버프 혹은 너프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은 드루이드입니다. 드루이드는 회색곰의 격노, 변신 스킬이 항상 저지불가 상태였는데요. 이제는 육 초만 저지불가 상태가 유지됩니다. 늑대 변신도 회색곰의 격노를 활용했으니 늑두루랑 곰두루 둘 다 너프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회오리 바람이 버프되었고 영혼 은총 효과도 버프가 되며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는 충분히 할만하다는 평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지방벽의 경우에도 쿨감 너프로 조금은 어려움이 있겠으나 메커니즘상의 변화는 없어서 여전히 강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강령술사입니다. 강령술사는 우선 뼈창 코어 위상이었던 쪼개지는 위상의 피해가 사십 퍼센트가량 너프되며 피해가 거의 절반으로 줄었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이에 육성 과정에서도 분명히 이전에 진행했던 시원시원한 leveling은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소환강령술사도 강화가 되었다고는 하지만 육성 구간에서는 뼈창의 의존도가 높았던 만큼 시즌원에 강령술사의 미래가 조금은 어두워진 듯합니다. 다음은 도적입니다. 도적은 고급 연발 사격의 지속시간이 삼 초에서 오 초로 증가하였고 이번에 추가된 신규 고유 아이템이 수리뿔, 활인 것을 고려해볼 때 프리시즌에서 단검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던 밸런스를 활 쪽으로 조금은 가져오려는 움직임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생존과 직결되었던 흡수의 일격이 행운 적중으로 바뀌면서 생존기에서 크게 너프를 받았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불복 위상도 반토막이 나며 고단 근접 플레이가 가능할지도 의문입니다. 다만 이 도적은 육성해보니 초반에는 대단히 강력한 면모를 보여 시즌원 스타팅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은 원소술사입니다. 기존에 취약술사라고 불렸던 원소술사는 이번 패치에서 취약을 사십 퍼센트 너프받으며 추가 패치가 없다면 이번 시즌원에서도 블리자드의 딸 타이틀을 한 번 더 내려놓아야 할 듯합니다. 상당히 어려운 시즌이 될 듯해요. 쉴드가 없으면 몸이 너무 아팠었고 화염 쪽과 번개 쪽의 버프가 필요했으나 아주 큰 버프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히려 걸신 들린 불길이 칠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너프가 되며 더 암울해졌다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다만 화염탄의 마법부여 버그가 수정되었다고 하니 이 버그 수정으로 인한 피해 증가가 얼마나 있는지 직접 해보아야 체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디아블로4 시즌원을 준비하는 일 점 일 점 영 패치노트에 대해서 공유해드렸습니다. 이번 패치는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너프가 많은 패치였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신규 콘텐츠인 악의 심장이 정말 폭발적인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밸런스 패치를 한 거라고 긍정적으로 끝까지 믿어봅니다. 저는 지난 프리시즌에 많이 해보지 못했던 도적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로 시작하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